오늘 성경에는 요시야가 성전 개혁, 성전을 재건하는 이 일을 맡겨서 누구예요? 제사장 hil기야가 이 일을 감당하는 동안 무엇을 발견하냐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발견하는 내용이 오늘 성경에 나옵니다. 14절에 보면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율법책을 발견했는데 어디에서 발견했냐면 헌금한 돈을 꺼내는 그 함 속에서 율법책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원래 뭐를 하기 위해서 있어요? 야말로 읽고 선포하고 모두가 듣고 따르고 순종하는. 그런데 이전의 왕들이 이와 같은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헌금함 안에 방치되어 있어요. 이제 무엇을 하는데? 성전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 언약궤는 아니, 이 헌금함은 어디에 있었냐면 성전 안 중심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대로 요아스 왕이 여호야다 제사장을 통해서 그 성전 개혁을 할 때 어떻게 해요? 예물 드리라고 하는데 되지 않으니까 자발적으로 하라고 해서 이 헌금함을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성전 밖에 두어서, 왜 밖에 두냐면 성도들은 당시에 일반인은 성전 안으로 성전 안에 들어올 수 없고 제사장과 레위인들만 들어오니까 밖에다 두어서 누구나 자발적으로 할 수 있게 했었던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런 곳에 있는 이 헌금함에 언약궤가 들어있었다라는 얘기는 그냥 방치된 거예요. 방치. 왜? 제사장들도 누구도 언약궤가 어디 갔는지 찾지도 않고 보지도 않았던 거예요. 아니, 언약궤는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냥 책. 근데 이거에 대해서 신명기다라고 얘기하는 이야기가 가장 많습니다. 중론에서. 어디, 신명기에 어디다라고 얘기하지는 못하고요. 신명기 말씀이다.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제사장이 지금 이 일을 담당하고 있는데 제사장의 영적인 상태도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말씀을 발견했는데 말씀이 발견된 것이 중요한지 아니면 그 말씀을 묵상하고 정말 따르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겁니다. 단지 오늘 성경에 보면 이것을 사반에게 전하고 사반이 왕에게 가서 읽어 올립니다. 왕은 그런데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이 말씀을 들려 올릴 때에 듣고는 그대로 뭐를 하냐면 옷을 찢고 통회하고 회개해요. 뭐 때문에 회개할까요? 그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이 다른 내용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조상들이 어떻게 했어요? 선조들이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아니 하나님을 떠난 정도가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그걸 생각하니까 이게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통회를 해요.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면 그냥 끝나지 아니하고 그 율법책을 그대로 발견한 그 율법책을 누구에게 보내냐면 오늘 어디로 가죠? 네. 22절에 이에 hil기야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 한마디로 그 말씀을 제대로 알고 해석해 줄 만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것을 감독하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hil기야라는 제사장입니다. 그 사람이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런데 그는 발견하고도 그냥 단지 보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에게 보내냐면 여선지자 훌다라는 여인에게 보내는데 이 사람에 대한 소개가 22절에 보면 그는 하스라의 손자 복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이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하는데 이 여자의 족보를 얘기하거나 뭐 다른 게 있지 않고 단지 어떤 남자의 아내, 그런데 그 남자는 누구의 아들, 그런데 그 사람이 하는 일은 뭐였어요? 예복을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소위 말하면 말씀을 해석하거나 무엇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제사장들이 있고 서기관들이 있고 그들은 모르고 훌다라는 여인이 이 말씀을 읽고 그리고 해석합니다. 또 그 여인이 있던 지역을 이야기하는데 그 뒤에 뭐라고 하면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이 둘째 구역이 어디냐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지금 남왕국, 북왕국이 원래 나눠져 있다가 북왕국이 망하죠. 그리고 나서는 이 남왕국이 북왕국도 같이 지역적으로도 그렇고 그 백성들을 다스립니다. 그래서 둘째 구역이라고 얘기하면 이 지역은 어디냐면 원래 북왕국이었던 지역. 그러면 이 여인은 누구예요? 유다 백성이 아닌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이었던 여인이에요. 훌다의 이러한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는 당시에도 남자들 중심의 사회에서도 이 여자들이 깨어있는 사람들, 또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이 있었구나 하는 것도 알 수 있지만 당시의 영적인 것이 피폐해져 있었고, 그러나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어있는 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역할을 우리는 아니 목사님들이 하셔야지 누가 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은 누군가를 통해서 그 일들을 행하게 하세요. 오늘 성경에는 이 훌다라는 여인에게 그 사건을 의뢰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제사장, 뭐 나머지 사람들이 자기들은 그 말씀을 읽고 뭘 하지 못하고 이 여인을 쫓아간 거예요. 이 여인의 소문은 많이 나 있었는데 이제 뭔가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 문제를 해결. 그럼 왕은 왜 이 책, 이 말씀을 해석하려고 그랬을까요? 다른 게 아니죠. 분명히 이 말씀을 읽었더니 말씀을 읽은 대로는 우리한테는 재앙밖에 남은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했어요. 통회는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마음이 시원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이 훌다라는 여인에게 오게 됩니다. 훌다가 그 말씀을 읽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그래요? 이 재앙이 이미 내려졌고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원래는 이 말씀을 이 내게 보낸 그 사람, 그 왕에게도 재앙이 내려져야 하지만 27절에 보면 내가 이곳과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모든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리고는 왕에게 해서 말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너도 똑같은 이 나라 백성이고 그 후손이기 때문에 그래서 재앙이 내려져야 되지만 너는 옷을 찢고 회개하고 하여서 내가 그 재앙을 네게 내리지 않느니라. 너는 조상의 묘실로 돌아갈 때까지도 그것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 말씀을 이제 와서 전하죠. 왕이 그 말씀을 듣고 야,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는 살려주셨나 보다 이러지 않죠. 어떻게 해요? 장로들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는 무엇을 하냐면 함께 주의 말씀을 듣고 새롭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이 위까지는 이 말씀, 율법책이라는 단어를 쓰고요. 이후부터는 뭐라고 하냐면 말씀, 율법책이 아니라 언약의 말씀, 언약의 책, 언약의 말씀이라는 단어로 바뀝니다. 언약의 말, 하나님과 우리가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도 33절에 보면, 32절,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그죠? 여기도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바뀌어 나오는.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매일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듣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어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아니라 뉴스를 듣습니다. 또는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다. 수많은 그냥 희희덕거리는 이야기들만 듣습니다. 소위 말하면 그냥 시간을 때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옛날에 비하면 어때요? 요즘은 참 좋은 시대라고 얘기해요. 뭐가 좋으냐면 그냥 핸드폰만 켜면 또는 컴퓨터만 켜도 수많은 말씀들을 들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들어서 중요한 게 아니라 듣고 순종하고 따르는 게 중요해요.
요시야의 종교개혁의 중요한 건 뭐냐면 다른 이전의 왕들은 성전을 정화하고 끝났었다면 이 요시야는 이 말씀을, 언약궤를 발견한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씀의 책을 발견한 게. 그리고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백성들과 함께 이 말씀을 지키고 따르려고. 한 사람, 이 요시야 왕이 주의 말씀을 부여잡고 내가 따르겠다라고 하니까 오늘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그가 죽을 때까지, 그가 사는 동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주를 떠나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지켜 행했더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이, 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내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우리 잘 아는 어떤 한 장로님이 그랬다고 그러죠. 매일 기도하러 들어가는 굴에 그 가나안, 그 뭐예요? 가나안 무슨 학교예요? 이름, 예. 그 장로님이 그랬다고 그러죠. 기도하는 그 굴에 이렇게 써 있는데 뭐라고요? 조국이여 안심하라, 내가 기도한다, 이렇게 써 있었다고. 네. 여러분, 내가 교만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내가 책임을 가지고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온전히 주의 은혜를 소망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가 없지 않잖아요. 우리한테 다 문제 있습니다. 걱정거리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다짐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신 것을 들었기에 내가 엎드립니다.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 옷을 찢고 통회했던 것처럼 그와 같은 역사들이, 그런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